네, 왕만두 知ってる？
ボリューム満点。ご種の野菜に豆腐に春雨。素材のうまさが引き出され、
わあ。
ジューシーなのにとってもヘルシー。一口食べれば
うーん。
ビッグなサイズに真心をぎゅっと。ワンマンドゥ出た。韓国から美味しい真心を。ビビゴ。
네, 일본에서 주로 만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교자, 이것은 약간 군만두 스타일을 말하고요. 니꾸만, 이것이 고기만두인데 이것은 피가 좀 두꺼워요. 약간 고기 호빵에 가까운 맛이고요. 그리고 스이교자, 물만두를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찐만두를 말하죠. 그 대신 크기가 좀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일본에선 자주 볼 수 있는데, 그러한 일본에 이제까지 있었던 만두와는 다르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만두라는 발음을 그대로 광고에서 사용했고요. 그래서 일본에서 교자를 주문했을 때 한국과 같은 만두 모양이 나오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컵라면 파는 곳에 가보시면 완탕이라고 해서 만두 모양이 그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게 만두국인 줄 알고 샀었거든요. 열어봤더니 제가 한국에서 맛봤던 만두국의 모양이 아니고 만두피 안에 속이 약간 들어간 그런 만두가, 작은 만두가 여러 개 들어있는 만두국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것도 뭐 나중에 좋아하긴 됐는데요. 한국의 만두국과는 좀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단어부터 정리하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시루, 알다, 인식하다. 보리우무, 볼륨. 네, 볼륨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뜻하는 볼륨은 소리 볼륨이 아니고요. 사물의 분량이나 양을 뜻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만땡, 만점, 야사이, 야채, 도후, 두부, 하루사메, 당면, 슈, 종류, 주시, 즙이 많은, 헤르시, 건강한, 히토구치, 한입, 마고꼬로, 진심, 심정, 마음, 규또, 꽉, 단단히, 강하게, 내루, 나오다, 소자이, 재료, 우마사, 맛있는 맛, 히키다사레르, 끌어내다, 드러나다. 그럼 이 단어들을 기억하면서 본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왕만두, 시테루. 네, 그래서 네 하는 건 저기 하고 부르는 말이거든요. 왕만두, 왕만두는 그대로죠. 그리고 시테루, 여기서 시테이루, 알고 있어? 이란 표현인데 회화체 표현이기 때문에 이가 생략이 됐습니다. 그래서 시테루, 알아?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 다음에 ボリューム満点. 네, 단어 뜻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여기서 볼륨이라는 말은 음량을 뜻하는 말이 아니고 양, 분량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양이 크다라는 뜻으로 ボリューム満点이란 표현을 썼습니다. 五種の野菜に豆腐に春雨. 그래서 五種 하면 五種類, 즉 다섯 가지 종류를 말하겠죠. 그리고 野菜に 야채에 豆腐 두부에 春雨 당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팁 부분에도 있지만 봄비의 경우에도 하루사메라고 읽고요. 당면의 경우에도 하루사메라고 읽습니다. 그럼 어떻게 구분하나요? 문맥에 따라서 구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주로 일상 대화에서 더 많이 쓰이는 단어는 하루사메, 당면이란 뜻이 더 많이 쓰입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하루사메, 봄비에 대한 것은 다른 문장의 문맥과 맞춰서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하루사메, 당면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素材のうまさが引き出され,素材 하면 재료, 소재의 뜻이겠죠. 그리고 うまさ, 소재의 그냥 맛이 아닌 うまい 맛. 소재의 맛있음이 引き出され, 引き出される가 원래 뜻이겠죠. 引き出し가 뭔지 기억나시나요? 서랍, 이렇게 끌어당겨서 내놓는 거를 引き出し라고 그러죠. 그래서 여기서도 재료의 맛을 끌어내다, 뽑아내다, 드러내다 이런 뜻으로 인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요. ジューシーなのにとってもヘルシー. 그래서ジューシーなのに, juicy 하면 뭐죠? 육즙이 풍부하다 혹은 야채즙이 풍부하다. なのに인데 とてもヘルシー, 거기다가 とても 무척 건강함 이런 뜻이 되겠죠. 근데 좀 말이 어색하니까 육즙이 풍부한데 건강에 정말 좋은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다음은요. 一口食べれば 한 입 먹어보면 ば 형태의 가정형을 썼네요. ビッグなサイズに真心ギュッと. ビッグなサイズ 하면 영어 그대로 보시면 됩니다. 큰 사이즈에 真心 하면 정성, 진심 이런 뜻이니까요. 진심을 ギュッと 꽉 단단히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번역하면 큰 사이즈에 정성을 꽉 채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왕만두 出た, 왕만두 나왔다. 여기서 出た라는 말은 이렇게 등장했다의 의미가 아닌 출시했다, 판매하게 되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리고 韓国から美味しい真心 한국에서 한국으로부터 맛있는 정성을 이런 식으로 번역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뭐 기억나시는 거 있나요? 韓国から, 네, 여러분 자기소개를 할 때 이런 표현 들어보셨을 거예요. どこどこから来ました 이런 표현이요. 그래서 여기서도 한국에서 이 정성이 왔습니다 이런 표현을 하기 위해서 韓国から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면 광고 스크립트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왕만두 知ってる?ボリューム満点。ご種の野菜に豆腐に春雨。素材のうまさが引き出され、ジューシーなのにとてもヘルシー。一口食べれば、ビッグなサイズに真心ギュッと。왕만두出た。韓国から美味しい真心を。 그럼 이번엔 한국어를 읽어드릴 테니까 일본어로 답해보시기 바랍니다. 있잖아, 왕만두 알아? 볼륨 만점. 다섯 가지 종류의 야채에 두부와 당면. 재료의 맛을 살린 육즙이 풍부한데 건강에 정말 좋은 한 입 먹어보면 큰 사이즈의 정성을 꽉 채운 왕만두 나왔다. 한국의 맛있는 정성을. 네, 잘 답해보셨나요? 오늘도 일본 만두와 한국 만두의 차이점에 대한 것과 그리고 한국 만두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일본어로 어떻게 말할 수 있는지 같이 또 살펴봤습니다. 오늘 강의를 잘 들으셨다면 한국의 만두에 대해서 일본인에게 차이점을 설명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러면 내일 또 같이 공부해요. 마타시다.
ねえ、왕만두知ってる？
ボリューム満点。ご種の野菜に豆腐に春雨。素材のうまさが引き出され、
와.
ジューシーなのにとってもヘルシー。一口食べれば
음.
ビッグなサイズに真心ぎゅっと。ワンマンドゥ出た。韓国から美味しい真心を。ビビゴ。